히, 히히, 히. 아, 은연이다.
오케이. 은야.
은야.
은유짱은 이제부터 류은유 언니를 줄여가지고 은야라고 부르기로 했어.
은야.
요즘 언니라고 잘 안 하더라? 옹니라고 해. 옹니.
옹니?
옹니는 뭐야?
<laughs> 옹.
여자 아이돌 분들이 특히 옹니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해. 저러면 눈 뒤집히지. 예쁜데 애교까지 부리는 여자가 나한테 말 건다? 그러면 바로 홀려가지고 지갑 열지.
그러면 럭키가 해줘.
뭔 소리야, 난 아니지.
나 현금 어딨어, 현금.
<laughs> 아니, 어허.
우리 막내.
우리 막내.
<laughs>
아니야. 유콘짱 아직 나이 안 공개 안 했잖아.
나무 이렇게 박제돼 있는데?
어. 어?
<laughs> 아, 비공인데 내려달라고 하는데 아무도 안 내려줘.
비공 아니었어?
<laughs>
나는 여기 와서 밝혀졌어, 나이. <laughs> 내가 공약을 걸었었거든.
이럴 수가.
어느 정도 규모의 사람과 합방을 하게 되면 그때 공개하겠다 이랬는데 그때 그래서 그냥 대놓고 공개한 거였어.
아,
<laughs> 공약을 지킨
아.
이럴 수가.
거지.
대유콘 대뿌허 앞에서는 이름 나이를 밝힐 수밖에. 아 근데 대박이다. 나 어딜 가서 막내를 해본 적이 없는데.
확실히 유부녀주쯤 되면 럭키가 막내가 되나봐. <laughs>
나 안 그래도 이거 진짜 얘기하고 싶어서 내가 영상을 달았어.
유부녀 아니에요 하고 유튜브 영상 올렸단 말이야.
너무 시달려서 그걸 내가 이제 해명 영상으로 만든 건데 오히려 약간 버튼이 돼가지고 애들이 더 이렇게 장난스레 막 댓글 다는 거야. 그래서 유부녀라고요? 이러면서. 그래서 진지하게 나 혼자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언니들이랑 놀면 안 되나?
음.
라고.
<laughs> 안 돼! 이 댓글 녀석들!
그냥 이쁜 여자 괴롭히고 싶은 그런 거 아닐까?
럭키를 가질 수 없다면 아무도 가질 수 없게 유부녀 명칭을 달아버리겠어.
어.
약간 이런 느낌.
맞아, 맞아, 그런 거지.
뭔 소리야! 약간 그냥 장난스레 유부녀분들과 손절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안 돼!
나 벌써 눈물 나.
이 F들 <laughs> 미혼즈랑 만날까? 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장난으로.
허허. 미혼즈 만들어서 우리랑 싸움 붙여.
뭘 싸움을 붙여?
<laughs>
<laughs>
럭키 쟁탈전 간다.
뭘 쟁탈을 해! <laughs> 근데 다들 좀 어떻게 지내고 있었어?
나 최근에 젤레스 광고 때문에 오늘 7시에 레바님이랑 같이 심사를 함.
오, 와우.
헤헤헤헤.
와.
응, 이번에 주제가 신캐 주연이란 말이지.
거기네.
뒤태가 또 매력인 캐릭터다 보니까 그림들 대충 쓱 봤는데 엉덩이를 다들 강조했더라고. <laughs>
나 살짝 들여다봐도 될까?
아, 물론이지.
갑자기
당연하지.
아, 언니 그걸 왜 봐!
나 나름 엉덩이에 대한 약간의 그게 있어서 좀 궁금하긴 해.
아, 안 그래도 봤는데 나 하우카우님네 주옥토피아 있잖아.
어.
거기에 은희 언니랑 갔었거든.
주옥토피아.
거기에 엉덩이 모양 동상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근데 그걸 보고 은희 언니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
어.
힙업이 좀 아쉬운데? 이러는 거야. <laughs> 그리고 그 안에서 소에 뭐 젖을 짜주라 막 이러면서 막 이상한 걸 시키는 거야. 갑자기 은희 언니가 아기를 낳으면은 젖살이 뭉쳐서 남편이 짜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언니가. <laughs> 그래서 하우카우가 질려가지고.
미혼 남자한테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냐고 막.
<laughs> 맞아.
당연히 애기 갖게 되면 젖몸살 나면 남편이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를.
아, 뭔 소리야!
<laughs>
나 이 언니 캐릭터 알았어. 미혼한테는 진짜 매운맛이야. 내가 매운맛인 줄 알았는데 진짜는 여기 있었네? 이러면서.
아니, 유콘 당신은 가짜 광기예요.
<laughs> 만화로서 그런 거고 언니가 진짜다. <laughs>
내가 봤을 땐 주니어를 더 빨리 가질 사람은 은야 같아 보여.
나 안 그래도 산부인과 가가지고 산전검사 받고 왔어.
어?
우와.
여자는 이제 산전검사 혈액검사로 한단 말이야.
어허?
근데 남자 산전검사는
겠는데?
채취해야 되나?
그치, 채취해야 되는 거지.
무슨 말이야?
그니까 운동성을 봐야 돼. 관종님은 아예 안 했고 이제 나만 했는데 이제 사람들은 이제 그게 궁금한 거야.
응.
관종님은 그러면 <laughs> 검사를 받으셨나요? 약간 이런 거를 궁금해하더라고.
<laughs>
차라리 방송 안 하는 남편분이었으면은 그러려니 하고 말았을 텐데 하필 방송하는 사람이라.
그치.
그치. 중요할 수 있지. <laughs>
대화 너무 세다고요? 죄송합니다. 아니, 미혼분들이 많을 텐데. <laughs>
근데 여러분 이게 야한 얘기가 아니라 인류 존속을 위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laughs> 은야가 이세를 가진다니까 나 벌써 설레. 나 애기 진짜 좋아하거든.
맞아. 안돼 안돼 언니 막 함부로 보여주면 안 돼. 럭키한테 이제 꼬셔가지고 보고 싶지? 집 밖으로 나와야겠지? 하고 이제 꼬셔가지고.
아니 유콘아!
<laughs> 럭키가 한 발자국 나오는 거 사진 보낼 때마다 이제 얼굴 픽셀 요만큼씩 요만큼씩.
진짜 그러면 아니 언니 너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픽셀은.
<laughs>
안 그래도 최근에 나를 나가게 만든 사람이 있어.
야?
이러니까 유부녀 타이틀 달라고 하는 거 아닐까?
아니 뭔 소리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내가 16년을 좋아했어.
머동님?
아 머동은 아니 10년이야 거기. 지드래곤 이번에 콘서트 연다고 해서
와!
대박! 티켓팅은 했어?
티켓팅은 아직 시작 안 했어.
아, 그러면 내가 도와줄까? 도와주는 김에 옆자리를 끊어도 될까?
아니 이 사람 아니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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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난 혼자 갈 거야.
<laughs>
<laughs> 늙어 죽기 전에. 우리 지용이 오빠도 나도 이제 같이 늙어가니까.
한 20년 뒤에는 이제 경쟁자들 좀 빠져가지고 단란한 팬미팅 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다 같이 휠체어를 끌고 앉아서.
<laughs>
아니 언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laughs>
아니 50이라니까 언니.
아, 옷이 와.
아, 아니.
미안, 미안.